안녕하세요. 누구보다 빠르고 남들과는 다른, 하지만 누구보다 또 느린 거북이를 사랑하는 한국 양서파충류협회 홍보대사, 그리고 렙타일페어 공식 홍보대사, 그리고 랩 아카데미 원장 가수 아웃사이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십이월 육일 그리고 칠일 토요일, 일요일 주말 양일간 부산 벡스코에서 렙타일 페어가 또 한 번 상륙합니다. 네, 오픈런 이벤트, 래퍼쇼, 그리고 reptile 로또, 그리고 쇼미더 랩타일, 네, 그리고 아웃사이더, 그리고 래퍼 정상수의 사인회까지 정말로 다양한 프로그램들과 커리큘럼들과 그리고 건강하고 아주 아주 어, 다양하고 새롭고 신기하고 희귀한 어, 반려생물, 파충류들, 특수동물들, 그리고 그들이 사는 사육환경을 위한 용품들, 그리고 프로그램까지 모두 알차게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저는 양일 동안 여러분들 또 기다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랩 아카데미 부스에서 렙타일 페어와 함께 여러분들과 뜻깊은 추억 함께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많이 많이들 놀러오세요. 렙타일 페어 부산에서 만나요.